안녕하세요. 먼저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게임 방송과 이런 인터넷 방송으로 십팔 년간 방송해온 원큐라고 합니다.
오, 아니 그 십팔 년 동안 게임 방송을 진행하셨으면 정말 오랫동안 하신 거잖아요.
네, 정말 오래 했죠. 그 처음에는 이제 그냥 재미삼아 했는데 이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니까 너무 재미있어가지고 이렇게까지 하게 됐네요.
아, 근데 게임의 종류도 굉장히 많지만 주로 어떤 게임을?
이제 주로 엠엠오알피지, 이제 뭔가 성장하면서 키- 오랫동안 이제 키워야 되는 거, 그 이제 약간 예를 들면 리니지 뭐 이런 이런 리니지류 그런 모바일 게임하고 그런 걸 주로 하고 있습니다.
네. 어, 그럼 이제 게임은 정말 이 게- 게임 아이디는 계속 성장하지만 그만큼 본인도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하시나요?
네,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
네.
게임하면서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잘 살고 있습니다.
우와. 아니 근데 정말 이게 많은 이제 많은 분들에게 인플루언서란 또 영향력을 주는 사람인 거잖아요.
네네.
근데 게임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십팔 년 동안 오- 오랫동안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게 본인만의 그런 노하우가 있으실 것 같아요.
네.
어떤 필살기 노하우가 있으신가요?
어, 그냥 솔직함?
어, 솔직함으로.
네, 네, 그냥 남 속이지 않고 솔직하게 그냥 다 형 같고 다 동생 같아가지고 그렇게 그냥 계속 좋아서 사람들이 좋아서 계속 했던 것 같아요.
오, 그럼 앞으로도 지금도 많은 분들에게 영향력을 주고 있지만 많은 분들에게 앞으로도 나를 많이 사랑해달라고 저 어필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. 아, 앞으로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각종 게임들 더 이 게임 문화에 조금 더 이렇게 건전한 게임 문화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
네.